어묵 어묵 3개 5,000원입니다.
어묵 3개. 맛은 못 먹지 식해.
어세요.
哦，不错哦，一只要4分多钟。
뭐 좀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여기요. 오세요, 이거. 네, 고맙습니다. 네. 거야 여기서?
포장해 갖고 갈 거예요. 어?
먹고 간대.
네. 맛있어요. 자, 또 바로 바로 나와요.
아, 소면바지가 5,000원씩 세일합니다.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닭고기 케밥입니다. 치킨이요, 치킨. 야채만두 1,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닭고기 케밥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하나만 드셔보세요. 후회하지 않아요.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닭고기 케밥입니다. 치킨이요, 치킨 야채만두 있습니다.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닭고기 케밥입니다. 치킨이요, 치킨 야채만두 있습니다. 하나에 4,000원 3개 10,000원입니다.
Hello? 6,000.
어제도 이거 안 돼, 안 돼. 어제도
소주 넘잖아.
그러면 몸이 좀 좋아.
내 제주도 가서 언니 그 과자를 실은 샀어. 샀는데 생각 밖으로 또 누굴 줬나?
걔 제주도 갔다 왔어?
내 제주도 갔다 왔어.
언제?
누굴?
이리 오세요. 140만 원 나왔어.
제주도?
응.
둘이?
응.
그거 많이 쓴 거야.
아니, 뭐, 우리 아저씨 아플 때 가갖고.